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귀하고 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십삼 장에서 십육 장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활약한 삼손에 대해서 관련, 삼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중 십사 장에서는 블레셋 딤나 여인을 취한 삼손의 결혼과 관련된 그런 사건들을 말씀하며, 그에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는 블레셋인 아내를 블레셋 친구에게 빼앗긴 그 삼손의 보복 사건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밀 거둘 때란 언제일까요? 팔레스틴 지역에 밀을 심는 시기는 가을비가 밭을 갈기에 충분할 만큼 내린 직후인 십일월에서 십이월입니다. 수확기는 봄, 히브리 월력으로는 구월경, 또한 태양력으로는 오월에서 유월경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추수는 크게 세 단계로 구분됩니다. 보리는 유월절, 즉 삼월, 사월쯤에 추수하며, 밀은 오순절쯤에, 즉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추수하며, 또한 무화과나 포도, 올리브 등 과일은 장막절쯤인 구월에서 시월에 거두어 드립니다. 삼손이 그의 아내와 다시 결합하기 위해 아버지 집 소라 땅에서 딤나, 딤나로 돌아온 시기는 오, 유월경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팔레스틴은 비가 오지 않는 건조기였으므로 메마른 곡식 밭에 불을 붙였을 때 삽시간에 태워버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결혼식 사건 이후 아내를 만나러 딤나로 내려간 삼손은 그의 장인이 자기 아내를 블레셋 친구에게 준 것을 알게 되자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 꼬리에 불을 붙여 블레셋 사람들의 그 곡식밭의 모든 곡식을 불살라 버리는 그러한 일을 행했습니다. 삼손은 왜 이렇게 화를 내었을까요? 일 절 삼손이 딤나의 여인을 찾아가서라고 말씀합니다. 방문하다, 찾아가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 파카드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상대방을 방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난에 빠진 자를 구원해내기 위해 혹은 범죄한 자를 징벌하기 위해 방문할 때도 사용된 단어입니다. 삼손은 유목민들을, 유목민들에게 있어서 귀한 재산으로서의 그런 화해의 예물, 예물이나 선물 등으로 사용되었던 염소를 가지고 딤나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 절에서 삼손이 자기를 배신한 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해서 잠시 외면했던 그 아내를 다시 찾아가 화해를 하기를 청하자 그녀의 아비가 이미 친구에게 시집을 갔기에 그 동생을 대신 취하여 아내를 삼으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제의는 어떠한 측면에서는 삼손이 당한 그 손실이, 손실을 보상해 주겠다는 그런 배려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하나님의 나실인인 사, 산소, 삼손으로 하여금 다시 한번 이방 여인과 결혼하게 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를 또 한번 타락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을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삼손은 화가 나 여우 삼백 마리를 통하여 블레셋 사람의 모든 곡식의 밭을 불살라 버렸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일로 분해한 블레셋 사람들이 그의 장인과 아내를 불살라 죽음에 이르게 하자 다시금 블레셋 사람을 크게 도륙하는 말씀을 팔 절까지 말씀에서 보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삼손의 일로 화가 난 그 블레셋의 침공의 위협을 느낀 그 유다 사람, 유다 지파 사람들이 삼손을 블레셋에 넘겨주기 위해 결박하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비록 죄악의 연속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한 가닥 희망을 기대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 비록 계속되는 그 죄악 또한 회개 가운데 다시금 주님의 구원을 찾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 가운데 다시금 사사를 보내주시고 그 사사를 보내주심을 통해서 다시금 회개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어떠한 모습을, 모습인가요? 지금 백성들의 모습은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통해 징계하실지라도 더 이상 회개하거나 구원을 호소할 줄 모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자신들의 압제자인 블레셋에 대항해 싸운 그 삼손의 행동을 오히려 자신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위태롭게 한다라는 것으로 간주하고 그들을 스스로 삼손을 결박하여 블레셋인의 손에 넘겨주는 그런 모습까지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유대인들의 완악하고 회개할 줄 몰랐던 모습과도 같이 보여집니다. 반면에 삼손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항하지 않고 순순히 결박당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인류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 잠잠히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는 양들을 위해 스스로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통해서 어리석고 둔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유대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십사 절에서 이십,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삼손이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일천 명을 죽이고 하나님께서 지친 삼손의 갈증을 해소시켜 주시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유다 사람들에게 결박되어 레히에 진치고 있던 블레셋 진영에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게 되었고, 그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여 그를 결박하고 있던 줄이 불에 탄 삼과 같이 끊어지게 되었고, 삼손은 나귀의 새 턱뼈를 취해 블레셋 사람 일천 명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는 동안 지쳐 갈증을 느끼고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는 샘을 터쳐 삼손의 갈증을 해소시켜 주시는 것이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면 보잘것없는 것도 귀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이 단단하기는 하지만 그리 길지도 않고 칼이나 창을 막아낼 만큼 좋은 무기가 아닌 나귀의 새 턱뼈를 집어들고 대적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일천 명을 죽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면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귀하게 쓰여짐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나의 힘듦과 나의 어려움, 나의 보잘것없는, 나에게 재물이 없다고, 나에게 건강이 없다고, 나에게 가진 것이 없다고, 나에게 주어진 능력이 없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할지라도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들여 쓰시겠다고 하시면 들어 쓰시겠다 하시면 귀하게 쓰실 것을 믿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블레셋을 크게 무찌르고 나서 물이 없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자 삼손에게 샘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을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또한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과 같이 우리는 주님을 통하여 부족함을 채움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어디에서 채우고 계신가요? 세상에서 채우고 계신가요? 다른 사람에게 채우고 계신가요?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안에서 채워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나에게 없는 것, 부족한 것 채워가 주시는, 귀하게 써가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 믿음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우리의 구원을 위해 죽음까지도 잠잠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야 하며, 또한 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다시금 들어 써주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십자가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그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들어쓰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하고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온전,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줄 믿사옵고 바라오며 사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